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입니다. 십팔 일 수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된 뽕숭아학당 이십팔 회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 보셨습니까? 자, 어제 많은 분, 많은 팬들이, 시청자들이 방송을 보다가 채널을 돌렸다고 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방송이 그동안에 방송됐던 내용을 짜집기해서 만든 방송이었습니다. 물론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미스터트롯의 탑식스의 일정이 너무 빡빡하기 때문에 뽕숭아학당의 녹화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초에는 이 방송을 미스터트롯의 탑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의 일 주차 공연을 녹화해서 편집해서 방송하기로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다가 뒤늦게 이것을 번복을 해서 변경을 해서 라이브 열전, 뽕숭아학당의 라이브 열전이라는 제목으로 어, 발표를 했어요. 편성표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열전이다 그래서 아, 생방송을 하는 건가 보다 이렇게 했더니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녹화분이 없어서 그동안에 방송됐던 내용 중을 짜집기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간 겁니다. 자, 뽕, 뽕숭아학당의 자, 송창식과 영탁이 불렀던 담배가게 아가씨, 이런 모습입니다. 이거 다 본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또 보시겠습니다. 요 내용도 임영웅과 백지영이 잊지 말아요를 부르는 장면입니다. 이런 장면이 여러분을 찾아갔는데 이렇게 옛날에 본 방송을 그대로 짜집기 해서 해서 많은 팬들이 채널을 돌렸다고 이렇게 댓글을 쓰고 있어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이것도 본 내용입니다. 장민호가 수은등을 열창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김연자 레전드로부터 장미 다섯 송이를 받아서 첫 무대 올 하트를 받았다. 이런 모습 다 본 내용입니다. 아, 저는 저도 어제 채널은 돌렸는데요. 지금 이것은 오늘 아침에 보도된 내용을 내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내용인데요. 그래서 저희 그 뉴스장터가 앞선 영상에서 이런 어, 영상을 내보냈죠. 티비조선은 어, 뽕숭아학당의 편성표를 멋대로 변경했기 때문에 해명 없이 사과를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영상을 올렸습니다. 말하자면 시청자를 무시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과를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영상을 올렸는데, 어, 많은 분들이 댓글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반, 방송을 보고도 댓글을 올렸는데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맞는 얘기다. 사과를 해야 된다. 이거는 시청자를 무시하는 행위다라고 공감을 해줬고요. 또 반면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아니다. 방송국에서 사정이 있었던 모-, 모양이다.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 그러면 그렇더라도 트롯맨만 나오면 그러더라도 본다. 이렇게 넓은 마음을 가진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은 그렇게 반응을 보였습니다. 댓글을 올렸는데요. 어제 방송을 보면서 채널을 돌렸다는 그런 댓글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겠습니다. 댓글 한번 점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렇게 방송하면 안 되죠. 시청자를 우롱해도 되나요? 이런 댓글도 있고요. 본 방송은 방송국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라고 편성표에 있기 때문에 말하자면 사정에 따라서 변경된 점을 이해해야 된다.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있네요. 트롯 식스와 아, 미스터 트롯의 식스죠? 탑식스와 계약만 끝나면 티비조선 시청 안 한다. 이딴 식으로 시청자를 개무시해서 되겠는가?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전 어제 뽕숭아학당 보려고 기다렸는데 화가 났어요. 재방을 하는 게 어디 있어요. 정말 티비조선 화가 납니다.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자, 이, 어, 방송국 사정을 이해하는 팬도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있었겠지요. 트롯맨들도 콘서트로 인해서 바쁘니 어제 방송 재미나게 봤어요. 좀 이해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넓은 마음으로 쓰신 분도 있습니다. 자, 상황이 변경된 방송국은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 이해를 해주자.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저는 이해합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렇게 있고요. 티비조선에 대해서 정말 정말 실망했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올린 분들도 있습니다. 자, 관심도 안 가는 방송이네요. 또 티비 뉴스장터 정말 옳은 말씀 하셨습니다. 공감합니다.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좀 더 보겠습니다. 자, 티비조선 관계자분들, 시청자들이 자산입니다. 오늘 책임 없는 처신은 이해하기가 참 힘듭니다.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방송국의 주인은 시청자입니다. 방송국이 시청자를 버리면 시청자가 방송국을 버립니다. 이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시청자가 방송을 보지 않고 시청률이 떨어지면 방송국 버립니다. 말하자면 방송국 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를 왕처럼 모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편성표, 편성, 편성 내용이 바뀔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충분히 사전에 시청자들에게 이해를 구해야죠. 아무 이런 방구 해명과 변명도 없이 멋대로 편성표를 바꾸는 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말하자면 시청자를 무시하는 거다. 아까 말씀드리지만 시청자 무시하면 시청자가 방송국 버립니다. 자, 어제 방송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시청, 어, 채널을 돌렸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보통 어제 방송이 되면은 오늘 아침 한 여덟 시쯤에 어, 시청률 결과가 발표가 됩니다. 어, 시청률 전문조사 회사, 회사에서 그 결과를 발표하는데, 어제 뽕숭아 학당의 시청률은 이렇게 검색을 했는데도 나오지 않습니다. 전주까지는 나오는데 어제 방송된 트롯신이 떴다 시즌투의 시청률은 나왔습니다. 다소 올라갔다고 이렇게 나왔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어제 방송이 뽕숭아학당의 이십팔 회분이라고 이야기해야 될지 아니면 특집으로, 말하자면 어, 특집으로 했기 때문에 이십팔 회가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새로운 방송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쨌든 어제 뽕숭아 학당의 이십팔 회든 특집이든 간에 방송은 방송국 중심으로, 방송국 이해 중심으로 방송이 되고 시청자를 무시한 방송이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아닙니다. 변명을 하던 사과를 하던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서울 공연을 녹화 방송한다고 이렇게 예고를 하지 않았습니까? 편성표에도 그렇게 써있고. 그런데도 아무런 변명과 사과 없이 그냥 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이게 이십팔 회분인지 특집인지 하는 부분도 이야기하지 않고 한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시청자를 주인으로 모셔야 됩니다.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이 트롯맨들을 너무 열정적으로 좋아해서 넓은 마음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 시청자분들이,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이 마냥 돌부처는 아닙니다. 돌부처도 돌아섭니다. 그러면 미스터트롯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 시청률 낮아집니다. 그 점 유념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부 어제 제가 방송을 하면서 너무 뭐 개무시다, 양아치다 뭐 이런 얘기 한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또 댓글에 너무 지나친 용어를 쓴 거 아니냐 하는 지적에 대해서도 저거 저희 뉴스장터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좀 지나친 용어를 쓴 점에 대해서는 자, 사과를 드립니다. 그만큼 화가 났다는 증거입니다. 자, 오늘도 뭐 넋두리 같지만 어제 뽕숭아학당의 방송에 대해서 또다시 실망을 해서 이게 방송인지 아니면 짜집기 방송인지, 뽕숭아학당의 이십팔 회분인지 아니면 뭐 특집, 짜집기 특집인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명쾌하지 않게 어제 방송이 됐고 많은 분들이 채널을 돌렸다는 얘기도 있고 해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또다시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소식이 아니고 이렇게 자, 불쾌하고 좀 짜증나는 소식을 전해드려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뉴스장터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들이 더 큰 힘이 돼서 방송할 수 있도록 뉴스장터를 아직 혹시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열심히 그리고 재밌고 유익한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